신명기는 모세가 죽기 약 세 개월 전 이스라엘 백성이 요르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출애굽 이 세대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 요약과 마지막 유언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사십 년을 마치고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 요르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지난 세대를 회상하며 말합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주께서 행하신 모든 일을 기억하라. 그는 율법을 다시 선포하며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가 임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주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또 들으라 이스라엘아, 주 우리 하나님은 한 주시니라라며 쉐마를 선포했습니다. 모세는 요르단강 건너 약속의 땅을 바라본 뒤 그곳에서 백이십 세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모세를 사랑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 화면 하단에 신명기 줄거리를 클릭하세요.